이거요? 레퀴엠 - 멸망의 날. 분위기가 지금 상태랑 딱 맞네. 의도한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이랑 굉장히 어울리네요, 분위기가. 데빌즈는 안 끝났어. 누가 나 방심하고 있는 사이에 뭐 한 30만원 한 방에 날렸어?
에휴, 데빌즈 서드 그거 완전 갓겜 아니냐.
후원이 다 됐다고? 그럴 리가 있나? 못해도 120이 넘어야 되는데 하루에 안 될걸? 내가 봤을 때. 아이 씨방새! 아이씨! 와, 나 이것 때문에 친구 일찍 오라 그랬는데, 와!
이렇게 힘들어 오늘은 위로를 받아야겠어.
마귀 같은 새끼들.
두려움 없던 그 시절로 돌아가 보는 거야. 친구여 오늘만은 나와 함께 뜨겁게 빛나는 우리 젊음과 청춘의 잔을 높여라. 아낌없이 마셔라. 축배를 들어라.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.